어서오세요. 오늘 선거 유세 마지막 날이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날 오늘도 끝까지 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선거 유세 도와야죠. 알리고.
이렇게까지 무능할 줄 몰랐어. 이렇게까지 뻔뻔할 줄 몰랐어. 지금이라도 바로 잡아야만 해. 우리나라가 망하기 전에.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경제는 폭망에다 외교는 참사, 성의는
잠시 후 왼쪽 두 번째 차로로 진입하세요.
장사냐 김건희는 무혐의, 검찰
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 오른쪽 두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약 400m 앞 용광교 사거리에서 방면 우회전하세요.
북한에게 원수 대하듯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노래를 부르며
방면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새로운 나라를 만들자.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약 2km 앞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약 400m 앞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 이어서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우리 촛불의 힘으로 촛불 윤석열을
조선이요 일제에 맞서던 3.1운동은
자주 독립의 선언이라. 우리가 친일로 나라를 팔고 더러운 돈으로 배를 채울 때 우리는 독립 위해 싸워왔다. 우리는 피 흘리며 싸워왔다.
떠나라 떠나라 이제 떠나라.
금오대로 사거리에서 사고 방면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너희는 이 땅의 국민이 아니다. 지킨다.
아직도 대한민국에 기생하며 역사를 왜곡하고 폄훼하는 적폐 언론과 적폐 세력의 중심 적폐 검찰, 이번에는 꼭 청산합시다. 적폐 언론, 적폐 검찰, 이 땅을 떠나라!
우리나라는 검찰공화국입니다. 이 검찰공화국 청산하지 못한다면 예전과 같은 독재의 시대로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민주의 뜨거운 영혼이라. 더 이상 독재의 고물을 먹고 민주를 죽이고 전쟁을 부를게. 우리는 자유를 위해 싸워왔다. 우리는 통일을 위해 싸워왔다. 떠나라 떠나라 이제 떠나라. 너희는 이 땅의 국민이 아니다.
약 300m 앞 김포공항 방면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약 300m 앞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왼쪽 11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시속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웬만하면 신경 끄고 살려고 했지. 열내봤자 나만 손해인걸. 적반하장 후한무치 범죄공화국 아무런 희망이 없는걸. 하지만 아무래도
이건 아니야.
약 3km 앞 좌회전하세요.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민주주의 평화통일 다 죽어간다.
이대로는
SLG님 안녕하세요.
자, 다시 한번 해보는
항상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도 알리러 나갑니다.
자, 손 맞잡고
어깨를 잡고 우리 함께 이기는 거야.
촛불 들고 모여봤자
네, 유세 현장 가서 촬영하고 저도 열심히 목소리를 내어보려고요. 한 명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도움이 되니까요.
고난돌 정 맞는다 나서지 마라. 친구들도 나를 말리지. 하지만 아무래도 이건 아니야. 해도 해도 너무하잖아. 민주주의 평화 통일 다 죽어간다. 이대로는 놔둘 수 없다.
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싸우는 거야. 자, 손 맞잡고 어깨를 걸고 우리 함께 이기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싸우는 거야. 자, 손 맞잡고 어깨를 걸고 우리 함께 이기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싸우는 거야. 자, 손 맞잡고 어깨를 걸고 우리 함께 이기는 거야. 자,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싸우는 거야. 자, 손 맞잡고 어깨를 걸고 우리 함께 이기는 거야.
기쁨님 안녕하세요.
변호사라는 사람이 국가가 뭔지 몰라? 압니다.
어제 끝나고 사자호님하고 그전팔개님하고 해서 같이 함께 식사하는 자리가 너무 즐거웠어요. 느끼는 바도 굉장히 크고, 제가 어쨌든 오늘도 뭐 다른 사람들 없이 그냥 오늘 보니까 아직 촬영하는 사람들 많지 않은 것 같은데 한 명이라도 더 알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뭐라고 쓰셨는데, 국민으로부터 버퍼 있으면 안 되는데. 어제도 방송 중에 어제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 줄 알았거든요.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아, 네. 글 쓰는데 불편함 없으시라고 제가 방금 추가했어요.
과속 구간입니다.
이상한 메시지가 나오길래 운영자면은 글 쓰는데 불편함이 전혀 없거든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좌회전이네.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저희 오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다 운영자 드리고 있어요. 그냥 편하게 말씀하시라고. 조선일보 서정주 박정희까지 일본 놈의 충성스러운 앞잡이일 때 손가락을 잘라내가며 싸웠던 건 백성들이다. 박살 원흉 전두환과 그 똘마니들 5060의 부귀영화 대물림할 때 죽어가고 고문당하며 민주를 위해 싸웠던 건 국민들이다.
좌회전하세요.
진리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갈수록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연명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우리 강서구 선거 정말 압도적 대승해야 될 텐데 제가 한몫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가 가는데 솔직히 큰 힘이 되진 않을지언정 그래도 강서구 선거 이겨서 그래도 활동하는데 도움이 됐구나, 이런 마음이 큽니다.
우회전하세요.
실과 진리로 배불리는 매국노들 여의도에 또아리 틀고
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적반하장 후한무치 지랄연명 국민들 피눈물을 짜는구나. 더 이상 못 참아.
약 300m 앞 좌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모두 갈아엎자. 3.1 정신으로 5월의 노래로 유한함성으로 역사를 만들자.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국민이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우리의 힘으로
나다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정신으로
네, 기쁨님. 그러니까 우리가 한마음 한뜻으로 이렇게 응원하고 기원하는데 반드시 이긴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약 400m 앞, 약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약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저 지금 발산역 가고 있어요. 오늘 마지막 유세 현장이잖아요. 오늘 열심히 알려야죠. 내일 투표일이니까요.
이렇게까지 무능할 줄 몰.
아, 죄송합니다. 전화가 잘 겁니다. 죄송합니다.
참사 성인은 죽어가도 매일
연속으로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직진 방향입니다. 두 번째 출구입니다.
북한에게는 원수 대하듯 하고 친일파 버젓이 일장기 내걸고.
여러분, 그 소식 들으셨나요? 선거에 질 거 대비해서 북한이 선거에 개입할 확률이, 북한이 개입했다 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결국 북한하고 다 엮어갖고 어떻게든 해보겠다고. 너무 화가 나지 않나요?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너무 화가 나고 정말 후한무치한 자들입니다.
약 400m 앞 좌회전하세요.
모든 정치적인 것을 결국 안보하고 엮어가지고 자기들의 유리함을 보려고 하는 지금 이 여당 세력들. 얘네가 왜 이렇게 당 이름을 많이 바꾸면서 갈까요? 떳떳하지 못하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하는 세력들은, 네, 집안일 하시면서 눈팅 하시면 됩니다. 제가 주차장 도착해서 잠깐 방송 끊고 그 다음 다시 켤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주차장까지 요거는 가는 길 영상으로 같이 이야기하면서 소통하는 방송을 하려고 켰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 다시 키면 그때 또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나다님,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북한하고 엮습니까? 북한하고 엮는 것이 없으면 그 정당은 살아남을 수 없는 정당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아무리 다시 그 20년 전으로 돌아가서 예전 그 김대중 대통령을 떠올려 보면 20년이 넘었네요, 벌써. 야, 그 당선은 정말 정의로운 당선이며 정말 대단한 선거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김대중 대통령의 당선.
좌회전하세요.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나다님 식사는 하셨나요? 이제 400m 남았네요, 주차장까지. 도착하면 그 앞에 유세 현장이 있거든요. 오늘도 5시 20분부터 그 현장에서 똑같이 평소대로 진교훈 후보 유세 현장, 오늘도 이제 마지막 날이라서 피날레를 찍을 것 같은데, 아마 현장에 계신 뭐 유튜버분들, 민주당 당원분들, 선거운동분들 엄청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어제는 이재명 대표가 와서 진짜 사람 많았어요. 어제는 가뜩이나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기각된 이후에 그 다음 처음으로 대중들한테 제대로 서는 거였잖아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이재명 대표를 보기 위한 그 인파. 와, 확실히 셀럽이긴 셀럽이에요. 그리고 어제는 그 목소리를 저도 이렇게 들으면서 목소리에 참 힘이 없네, 좀 애절하네, 애잔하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더 안타까워하고 더 마음이 찢어졌나 봐요. 아, 요즘에 두 끼 드시는구나. 왜 이렇게 조금 드세요? 잘 드셔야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아, 지금 조금 배고프세요? 뭐라도 좀 드세요. 이따가 방송 또 보면은 먹기 그렇잖아요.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와우, 키위님 안녕하세요. 말씀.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이 주차장이 지금 제가 여기 가는 이 주차장이 주차비가 그래도 저렴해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안내를 종료합니다.
1시간에 1,500원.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한 3시간 정도 안에 끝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어쨌든 주차를 하면 4,500원 정도 지출하면 됩니다. 그래서 뭐 왔다 갔다 하는 주차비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서 괜찮아요. 특히나 여기 강서구가 주차료가 상당히 많이 나가더라고요. 이쪽이 좀 그 번화가 단지여서 그런지 주차비가 굉장히 비싸요. 막 1시간에 4,000원 이래요, 여기. 근데 여기 1,500원이라서 여기로 들어왔어요. 키위님 채널 오픈 정말 축하드려요. 아, 너무너무 잘 만드셨고 저보다도 더 쇼츠가 깔끔해서 앞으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저도 즐겨 볼 것 같아요. 저도 쇼츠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축하 말씀드렸는데 키위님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쇼츠 영상 많이 만들어서 키우는 거 금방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쇼츠 만들면서 이렇게 구독자 모으고 그리고 열심히 영상 편집하면서 이렇게 뭐 라이브도 하고 하는데, 사실 쇼츠의 단점이 하나 있어요. 쇼츠의 단점이, 그래서 구독과 알림까지 해서 같이 하면 그래도 쇼츠의 장점이에요. 그게 쇼츠는 구독자가 없더라도 하면 그때부터는 또 수익 날 수 있거든요. 아, 장원님 감사합니다. 리키님 오늘도 발산역 한 손으로는 이거 그 셀카봉을 들고 왼손으로만 운전하거든요. 그렇게 운전하고 한 5분 후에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영상을 송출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후에 그러면 뵙겠습니다.